2020년 9월 대한민국 공무원이 서해바다에서 공무를 수행하다가 북한군의 총격으로 숨졌습니다. 북한군은 이러한 만행도 모자라 시신을 불태웠습니다. 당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국민이 죽어가는 6시간 동안 구조 지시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국가가 앞장서서 월북몰이를 하였습니다. 심지어 도박빚을 운운하며 고인과 유족을 모욕했습니다. 청와대는 사건 당시 기록을 대통령 지정기록물로 봉인했습니다. 청와대의 국가안보실은 유족의 정보 공개 청구를 거부하고 소송으로 맞섰습니다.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진상조사와 책임자 처벌은 해야 합니다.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 역시 충격적입니다. 탈북 어민이 살인자라는 북한의 일방적 주장을 제대로 된 검증 한 번 없이 사실로 공인했습니다. 2016년 태영호 주 영국 북한 공사가 탈북했을 때에도 북한은 범죄자로 낙인찍이며 탈북의 의미를 축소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정부는 북한의 주장을 믿지 않았습니다. 강제 북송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 국회에 태영호 의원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해수부 공무원이 월북자가 아니라는 유족의 주장은 무시하고 탈북 어민이 살인자라는 북한의 주장을 맹신했습니다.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거짓과 진실을 뒤바꿨습니다. 무엇을 숨기려고 이렇게 했습니까? 북한의 잔혹함입니까? 아니면 문재인 정부의 무능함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둘 다입니까? 지금까지 3명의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그때마다 평화를 외쳤습니다. 외교 안보는 현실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북한은 지속적으로 핵무장 능력을 강화해 왔습니다. 북한은 지금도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숨길 수 없는 우리의 안보 현실입니다. 평화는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지키는 것입니다. 평화는 압도적 힘의 결과입니다. 종이와 잉크로 만든 종전선언보다 허공 속에 흩어지는 가짜 평화의 구호보다 우리는 힘을 믿어야 합니다.
왜곡된 희망은 왜곡된 미래를 만들 뿐입니다. 민주당 일부에는 운동권 시절의 낡은 세계관을 여전히 버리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념은 80년대에도 틀렸고 지금도 틀렸습니다. 그때도 위험했고 지금도 위험합니다. 자강과 동맹을 통한 강력한 힘만이 우리의 평화와 번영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비극이 그 증거입니다. 지난 6월 나토는 중국을 구조적 도전으로 규정하는 신전략 개념을 사상 처음 채택했습니다. 광범위한 정치, 경제, 군사력을 수단으로 국제적 영향력을 높이고 있는 중국에 대한 대응입니다. 국제 질서가 급변할수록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연대 그리고 한미동맹이 중요합니다. 지난 5월 한국과 미국의 두 정상은 한미동맹을 글로벌 포괄 전략동맹으로 격상할 것을 합의했습니다. 이제 한미동맹은 군사동맹을 넘어서 경제동맹, 기술동맹, 가치동맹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대북 굴종 외교 노선을 폐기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단호한 태도를 갖출 것입니다. 지난 6월 한미 외교장관은 회담을 통해 지난 정부 시절 중단되었던 확장 억지 전략 협의체를 재가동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북한이 핵실험 등 중대한 도발을 할 경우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미일 연대협력, 나아가 국제사회와 공동대응도 적극적으로 할 것입니다. 자유와 인권은 인류 보편의 가치입니다. 국제사회 연대는 이 가치에 충실해야 합니다. 우리 역시 선진국으로서 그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북한 인권법이 통과되고도 민주당의 비협조로 인해 북한인권재단 설립이 5년 이상 늦어지고 있습니다. 재단 설립을 위해서는 이사회가 구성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추천이사 명단을 조속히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민주당에 호소합니다. 북한 정권보다 북한 인권이 먼저입니다. 북한 인권재단 설립이야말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의회가 할 일입니다.